안녕하세요. 발레로 아름다워지는 홈발레 제이미입니다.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수업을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설레고 앞으로의 수업들이 기대가 되는데요. 제 수업은 집에서 발레로 아름다움을 가꾸고 건강을 찾는 홈발레 수업입니다. 발레의 동작들을 응용해서요, 매트 운동을 진행하고 바 워크가 메인이 돼서 발레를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. 15년 동안 레슨하면서 쌓아온 저만의 커리큘럼으로 초급, 중급, 고급, 그리고 발레의 꽃, 토슈즈 클래스까지 단계별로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고요. 태교나 산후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또는 다이어트와 바른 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수업을 추천해드려요. 또 성인 취미 발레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으신데요. 기초를 탄탄하게 쌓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자, 이제는 발레로 아름다워지실 준비가 되셨나요? 발레는 꼭 유연성이 있어야 되고 날씬해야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모든 분들이 함께 즐기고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저와 함께 발레로 아름다움을 가꾸고 건강을 찾고 이뻐지시길 바랄게요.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